안녕하십니까. 성주교육뉴스의 이가영입니다. 경상북도 성주교육지원청은 지난 팔 일 학교 체육 활성화 일환으로 성주 별골 어린이 테니스단의 라켓 지원 행사를 가졌습니다. 성주교육지원청은 지난해 볼 머신기 지원에 이어 올해는 테니스 라켓을 지원하는 행사를 실시한 가운데 이번 지원을 통해 부모와 자녀 간 테니스 활동을 통해 소통하고 긍정적 관계 형성에 기여하며 지속적인 테니스 문화 정착 및 체력 향상과 인성 함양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성주교육지원청 학교체육협의체는 올해 별골 어린이 테니스단 지원과 함께 성주군 새마을체육과의 관내 초등학교 대상 태권도 시범 및 체험 수업, 성주여자중학교 하키운동부와 함께하는 스포츠 동아리 활동을 중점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김석윤 교육장은 학교 체육지역협의체를 통한 학교 체육교육의 활성화와 스포츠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밝고 활기찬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팔 일 명인중 정보고등학교에서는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 주최로 이천십팔 찾아가는 문화예술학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문화예술활동의 장 마련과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학습 및 문화행사를 통해 학생들의 특기 적성 개발 및 진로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전과 오후로 나눠 열린 이번 행사는 오전에는 각 교실 및 특별실에서 만화와 창의미술, 성악, 목공예, 댄스, 마술, 난타 등을 통해 학생들에게 문화예술 체험 활동의 기회를 제공했고, 오후에는 강당에서 사물놀이와 전자바이올린, 금관 육중주, 중국 병검 등으로 구성된 행복 콘서트가 마련됐습니다. 한편 남덕우 교장은 이런 행사를 마련해 주신 경상북도교육청 문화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학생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이런 문화체험의 기회를 앞으로 자주 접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팔 일 성주여고에서는 찾아가는 군 공공기관 인구교육이 열렸습니다. 이날 교육은 보건복지부 주관 성주군 주최로 강의는 인구와 미래정책연구원 박경미 인구교육 전문 강사가 맡았으며 저출산 고령화 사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인구 감소에 따른 경제 사회적 문제점과 가치관 정립기에 있는 청소년의 인식 변화를 위해 올바른 가족관 및 결혼관에 대한 강의로 이루어졌습니다.
성주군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인구 감소의 심각성을 실감하고 인구 문제가 남의 이야기가 아닌 나와 내 가족의 문제이자 국가적 문제임을 인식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도원초등학교는 지난 오일 전교생을 대상으로 안전한 학교 생활과 교통사고, 화재 예방을 위해 도로교통공단과 연계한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어린이 행동 특성과 사고 사례, 교통사고 예방법을 중심으로 횡단보도를 건너는 방법을 실습하고 자료 및 교구를 활용해 교통안전의식과 올바른 교통안전문화를 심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또 화재 교육에서는 소화기 사용법을 배우고 화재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비상구로 대피해야 하는지 익힌 뒤 실제로 비상구로 대피하는 연습이 진행됐습니다. 대동초등학교는 지난 팔 일 전교생을 대상으로 독도 주권 수호에 대한 인식과 공감대 확산을 위해 독도 바로 알기 골든벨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골든벨 대회에서 학생들은 독도의 자연환경과 역사 속의 독도, 일본의 억지 주장에 대한 문제를 풀면서 독도 수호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번 행사를 기획한 교사는 학생들이 이번 골든벨 대회를 통해 독도에 대해 관심과 사랑을 갖고 이를 통해 바른 역사관과 함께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기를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주고등학교는 지난 일 일 구미대학교를 방문해 네 개 프로그램의 전공 관련 진로 체험학습을 펼쳤습니다. 이날 성주고 일 학년 학생들은 네 시간 동안 아두이노 시스템 설계와 사물 캐릭터 디자인, 생명과 신체 구조 알기, 호신술 실습 등의 다양한 학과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 이번 전공 체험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적성과 소질에 맞는 진로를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꿈에 대한 열정과 비전이 내면화된 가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용암초등학교는 지난 팔 일 전교생 모두가 학교 부지 내 공터에서 텃밭 가꾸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용암초 텃밭 가꾸기는 의형제 의자매 활동 중 하나로 고학년 저학년이 한데 어울려 모종을 심고 수확해 나눠 먹는 과정을 통해 생명의 신비함을 경험하게 하는 체험 활동인데요. 올해는 옥수수로 품종을 정해 잡초를 잘 이겨내고 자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지난 일 일 유행성 각결막염이 유행할 가능성이 있다며 어린이집과 유치원, 학교 등 단체 생활하는 시설에서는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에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성주 교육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